팔아서 이억, 음. 그리고 대출 받아서 일억, 그리고 상가 그 판 매매 대금 사억, 네.
아우, 대출.
아휴,
그리고 자잘하게 들어간 돈 해가지고 칠억 내.
아이고.
음.
그냥 돈 칠억이 아닙니다. 암으로 사망한 남편이 자신과 자녀에게 남긴 피 같은 유산입니다.
어떡합니까? 아유.
왜냐하면 그게 남편의 보험금 그리고 사별한 후에 회사에서의 퇴직금 모든 부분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남편의 네, 목숨 값이라.
남편과 사별 뒤 럭키정을 만났다는 민지 씨.
외로움이 아니라 괴로움. 네, 괴롭고 그리고 혼자 되었다는 그런 현실에 대한 적응을 하는 거, 새롭게 이렇게 좀 하려고 하던 시기였어요. 광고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그런 어플을 보고 호기심에 가입을 했다가 음, 아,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그래서 해본 건데 그렇게 된 거예요.
어플이요?
어?
사는 지역, 보유재산, 차량의 종류, 취미, 이상형까지 자세히 입력해야 하는 만남 어플.
아, 만남 어플에서 만난
아.
아,
거군요.
가입을 하고 나니 럭키정으로부터 일 대일 데이트 신청이 들어왔답니다. 그리고 랜선 만남은 현실 연애가 됐습니다.
아,
만나자마자 음, 상체를 들어 올리면서 네,
네?
예?
자기가 이렇게 Y자로, Y자로 어, 흉터가 있더라고요. 대동맥 박리 수술인가 그거를 이십일 년 일월에 해서 자기가 죽었다 살아났다.
아니, 만나자마자 흉터를 보여준 거, 보통 흉터 숨기지 않나요?
숨기죠.
그러게요.
그래서 저도 되게 의아했고, 어, 그, 솔직한 건가? 라고 생각을 했었죠. 자기가 무슨 일 하는지, 뭐 명함, 인터내셔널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고 명함을 주고, 내가 너도 컨설팅 해주겠다 하면서 자기는 굉장히 전문적인 펀드 매니저다. 그리고 호주, 대만에서도 다 활약을 하고 거기서 엄청나게 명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아.
호주에서 온 유명 자산관리사라며 전문 컨설팅을 권유했다는 럭키정. 정이 그리웠던 민지 씨를 위해 다정한 말을 속삭이며 특별한 이벤트까지 열어줬습니다.
음.
늦게 만난 제가 서로 아끼고 상처도 보듬어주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어, 단단히 너를 지켜줄게 이렇게 하는 멘트를 하는 사람한테 어떤 사람이 어, 싫어하는 감정이 들면 더 믿음이 가고 좋은 감정들이 들었죠.
음.
함께 행복해지는 길은 주식이라고 유혹했습니다. 그리곤 백 퍼센트 급등할 주식들을 알고 있다며 돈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남 입성을 목표로 하자고 돈 벌게 해준다는 거네요.
그 뒤로 이제 어, 만났을 때는 항상 노트북을 갖고 다니면서 여의도에 자기가 그 예전에 펀드 매니저 할 때 그 멤버들을 만난다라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주식 얘기, 뭐 투자 얘기 이런 것들을 했어요. 이때부터 이제 슬슬 뭐 자기가 작전주 멤버인데 돈이 없어서 자기를 무시하고 지금 멸시당하고 있다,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라면서 이제 이때부터 저한테 압박을 주기 시작했고요. 자존심이 상했다는 걸 저한테 어필하는 거예요, 돈 때문에.
작전주 멤버라며 수익률 백 퍼센트를 자신했던 럭키정. 이 모든 건 그가 짜놓은 덫이었습니다. 칠억 육천을 빌려주자 점점 연락이 되지 않았다는 럭키정.
돈 달라고 하니까 죽고 사는 건 하늘의 뜻이라며 이상한 소리를 자꾸 하네요.
음.
이상하네요, 문자가 점점점.
네.